데리고 와.
성인 열다섯, 아이 열, 아, 아이 다섯.
한 번만 나보라 해 그냥.
애들은 어떻게
나보라 해. 차로 태가 와.
애들은 저 돈가스
간호사지거나.
돈가스 어디 하라 그럴까?
얘 너무 신기해. 뭐야?
높으니까.
아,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다 시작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시작하기 전에 뭔가 정해야 되는데 여기에 기도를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해야 되는데 유해 집사님이 딱 적절하다고 지금 국민의 여론이 국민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이라.
내주세요.
유명해 집사님 도망갈까 미리 얘기한 거예요.
아니 뭐야, 아까 그 말씀 하시고서는 긴장되셔가지고 여기 사 층인데 어떻게 올라왔는지 몰라서 이 층인 줄 아셨어요.
네.
<laughs> 천사가 받쳐주는.
기도하라고 정해놨네 보니까. 감사합니다.
양말 건네자.
안 하시는 그런 저기 가시고 그러세요.
권사님이 그렇게 하자 그래갖고 난 또 순종을 잘하잖아.
벗겠다는데 정착하려고 그래요.
답답하지. 저도 이제 벗다가 발라까지
어, 양말 너무
넘어질 것 같아.
뒤로 이제
귀엽다.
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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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해냈어. 아이고 진짜.
좋된다.
진짜 귀엽다.
하나만 벌써 더 시원하지? 유나 이리 와. 유나.
얘도, 얘도 마음에 안 든대.
일로 와.
아주 걸어 못 다니나요? 돌이 지났잖아요.
우리 우리 십오 개월 때 걸었어요, 둘 다 애들.
좋아.
아이고 뭐 그렇지가.
이거 발이
우리는 예배를 시작할까요?
네.
두 분 거의 오셨을 텐데 누군가 뭐 몰라 전화 오면 난 안 받을 테니까 알아서 설명해 주세요, 딴 분이.
누가 한 사람 내려가야 돼.
아, 지금 내려가 있다가 그러면
짐, 짐도 있을 끼고.
아니, 칠을 칠을 또 따야 되니까.
그러면 또 예배가 애매하지. <laughs> 진이나 가면.
지금 어디쯤 오셨지?
밑에 또 이거
예, 예, 모르는 거.
사 층까지 몇 번 왔다 갔다 해서 진입사님 거의 뭐 운동 되겠네요.
예, 운동이에요.
대박. 근데 이왕 저렇게 나가시면 또 이렇게 기다려야 되잖아.
어디 근처에 오신 거죠?
예, 예, 예.
침대도 예쁘고 애들 침대도.
여기 밤에 무서워.
안 무서워.
깜깜해지면 나는 엄청 넓으니까 여보세요.
여보세요, 여보세요.
몰라. 아니 혹시
걔네 둘이 침대에도 되겠네.
혹시 귀신 귀신이 으 들어왔어도 아무도 몰라.
음,
넓어서 어디 있는 어디 있나?
요새 카메라들은 거지 같아.
제 홈페이지에 올리려고?
음?
요새 카메라는 거지 같아.
왜요?
왜요?
음,
나 이십 대에서 찍은 사진은 잘 나왔더라고.
네네.
요새 찍은 사진은 막 우습게 만들어놔서 사람을.
네. 이십 대든 이쁘, 어, 젊고 이쁘잖아요. 아무래도.
그래서 그러나?
에이, 그럼.
요새 사진은 전부 베리나서.
어, 저도, 저도 너무 싫어요. 막 사진 찍기.
음, 그게 그때는 진짜 잘 찍는 사람이 전문가가 찍은 게
나이 드니까 사진 찍기 싫더라고요.
그,
사진가였지만
아, 그래서
그렇지.
우리는 아무나 다
요새,
그런가?
찍잖아요.
요새는 카메라가 거지 같은가 봐.
예.
하나도 옛날 같은 게 없어.
정성이 안 들어가서 그냥 뭐 자연스럽게 뭐 스냅 찍고 이러니까.
이때 얘는 자유로운 거야.
빨리 와, 빨리 와.
허락 없이 막 댕겨도 되고 얼마나 좋아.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
음.
착해지. 우리가 여기 예배 중에 왔다 갔다 뭐라 하겠지만 제가 하면 다
용서가 되지.
걷기 힘들겠구먼.
단 이제 제보느라고 내 설교를 안 듣겠지.
와. 기어다니기 힘들겠다. 아우. 와.
잉크 해드려, 잉크.
지금은 저거만 드시는
저거, 저거 다 만들고 단추 다 만드는 거야?